1941년생 신사년 뱀띠의 2025년 10월 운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941년생 신사년 뱀띠 분들의 2025년 10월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올해로 85, 인생의 깊은 지혜와 통찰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뱀띠는 지혜, 인내, 통찰력을 상징합니다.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마음속에는 날카로운 판단력과 끈질긴 생명력을 간직한 띠이지요. 그렇다면 2025년 10월 신사년 뱀띠에게는 어떤 행운과 주의할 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좋은 날과 조심해야 할 날, 그리고 행운의 아이템까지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 시작합니다. 10월 전체 흐름 고요 속에 해안이 빛나는 달. 1941년생 뱀띠에게 2025년 10월은 지혜와 혜안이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이달은 몸보다는 마음과 정신의 힘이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지인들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 조언을 구해올 수 있는데 이때 따뜻하면서도 날카로운 통찰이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을의 서늘한 기운이 건강을 조금 흔들 수 있지만 대신 마음의 평화와 깨달음이 더욱 선명해지는 달입니다. 내가 살아온 길이 헛되지 않았구나 하는 보람을 느끼는 순간도 찾아올 것입니다. 건강은 조용히 지켜야 큰 병을 막는다. 10월의 건강은 안정적이지만 관리가 필요합니다. 호흡기, 환절기, 감기, 기침 주의. 특히 10월 10일, 22일 전후 조심. 소화기 위장 기능이 예민해질 수 있으니 기름진 음식, 찬 음식은 피하세요. 혈액순환, 다리 저림, 손발 차가움이 올 수 있으니 따뜻한 차와 반신욕이 도움이 됩니다. 건강 지킴 포인트, 과식은 피하고 따뜻한 죽차를 즐기며 충분한 휴식. 몸의 작은 불편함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않는 것이 장수의 비결입니다. 재물은 지혜로운 지킴이 복을 부른다. 재물 흐름, 새로운 수익보다는 기존 자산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달입니다. 자녀 손주와의 나눔, 작은 선물이나 재정적 도움을 주면 그 복이 곱절이 되어 돌아옵니다. 좋은 날 10월 8일, 18일, 27일 금전적으로 기쁜 소식이나 작은 행운이 들어오는 날. 재물은 크게 벌기보다 지켜내고 베풀면서 얻는 기쁨이 더 크다는 것을 체감하는 달입니다. 대인관계, 가족은 말 한마디가 지혜의 등불. 가족과의 관계, 손주자녀들과의 시간이 깊은 행복으로 다가옵니다. 대화 속에서 삶의 교훈을 전해주면 감사가 돌아올 것입니다. 지인과의 인연, 오랜만에 연락, 혹은 지나간 인연이 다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조심할 점, 불필요한 잔소리처럼 들리지 않도록 말의 톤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영적, 운세 내면의 눈이 밝아진다. 조용히 앉아 명상하거나 아침마다 기도를 드리면 내면이 한층 맑아집니다. 조상의 덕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이므로 작은 제사나 성묘, 감사의 의식을 올리면 집안의 기운이 맑아집니다. 고요 속에서 세상을 보는 눈이 열린다는 메시지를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좋은 날과 조심해야 할 날. 좋은 날, 10월 8일 평온한 마음 속에서 작은 기쁨이 생기는 날. 10월 18일 귀인의 소식, 반가운 만남 가능. 10월 27일 가족과의 화합, 재물 기운 상승. 조심해야 할 날. 10월 10일 호흡기 건강 주의. 10월 20일 가족 간 오해나 갈등 조심. 10월 22일 위장 소화기 불편 가능. 행운을 부르는 아이템. 행운의 색 보라색, 짙은 녹색.
행운의 아이템 뱀 문양 액세서리, 보라빛 스카프, 원석 장신구자 수정비치. 행운의 음식 연근조림, 버섯전골, 따뜻한 매실차. 보라색은 지혜와 고귀함을, 짙은 녹색은 치유와 평온을 불러옵니다. 삶의 지혜와 특별 메시지. 뱀은 고요히 움직이지만 그 눈은 세상의 모든 것을 꿰뚫는다. 너의 지혜는 이미 가족과 세상의 등불이 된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후손에게 길이 될 것이다. 10월, 고요 속에서 빛나는 지혜를 전하라. 그 길 위에 평온과 풍요가 함께할 것이다. 오늘은 1941년생 신사년 뱀띠, 올해 85 되신 분들의 2025년 10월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좋은 날에는 기쁨과 인연을 나누시고 조심해야 할 날에는 건강을 살피며 평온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지혜와 평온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